그러니까 걸었습니다. 어, 이거는 뭔데 달려? 전어 줄까? 전어. 자, 여기 전어 잔뜩 있지? 어, 사 점 오 미터라. 하지만 그 신고하면 더 이상 낚시 못하겠죠. 안녕하세요, 한팔뚝입니다. 오늘은 안이 나왔습니다. 지난번 저녁에 아, 고등어 잡으려고 했는데 자꾸 전어 새끼들이 붙었죠? 아, 새끼라고 하면 안 되겠다. 전어들이 붙었죠? <laughs> 그래서 이번에 작정하고 전어를 잡으려고 오전에 왔습니다. 오늘 너울이 좀 치고 있고요. 방파 쪽은 좀 한가합니다. 일요일인데. 자, 제가 가서 전어 좀 복수해야죠. 고등어 못 잡게 한 이 전어들 잡아보겠습니다. 자, 낚시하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낚시할 곳 왔습니다. 좀 너울은 있지만 음 그렇다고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밑밥을 뿌려봤더니 전어들이 보입니다. 지금. 아, 맞네요. 자, 집어 좀 하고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뱅에돔 새끼부터 전어, 숭어도 보이는 것 같네요. 어. 자, 일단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니나면 물 맑죠? 너울이 쳐도 참 맑네요. 자, 밑밥 쳤으니까 고기 좀 모이겠죠? 전어가 보이는 것 같아요. 저 번쩍거리는 게 전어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면 알겠죠? 저 녀석들은 황어 같고, 아, 여기 또 지금 황어 많지? 어쨌든 해보겠습니다. 저 번쩍거리는 건 전어 같은데 잡아보면 알겠죠? 자, 이제 캐스팅하고 밑밥도 뿌렸습니다. 전어가 있으면 물겠죠? 근데 보통 집어하는데 한 일, 이십 분은 걸립니다. 근데 지금 밑밥 뿌리니까 고기들은 보이는데 저게 무슨 고기인지 모르겠네요. 번쩍번쩍 그러면 전어인데. 아하, 숭어들이 지금 몰려오네. 이런.
전어라니까 숭어고 그래. 아, 참. 숭어를 안 좋아하는 게, 숭어 맛있죠. 좋아하는 분들은 많이 좋아하시는데, 이게 숭어가 한번 카드채비에 물면 채비들이 많이 엉켜서 <laughs> 이제 한 시월 달쯤 되면 숭어도 한번 잡아서 회 떠먹어 보겠습니다. 그때 되면 맛있죠? 숭어가 한참 맛있을 때라. 그때가 찬바람 불면 날씨 찾으면 숭어는 참 맛있습니다. 그때 숭어 좀 잡아보겠습니다. 지금은 일단 전어, 전어 시즌이니까. 아유, 씨, 넣자마자 벌써 물었네. 전갱이 새끼. 넣자마자 바로 전갱이 새끼 두 마리가 물었습니다. 아, 저게 전갱이 새끼들이구나. 아하. 전어도 나오겠죠? 뭐가 물었나 또. 아, 넣자말자 멸치가 보이네? 아하, 전갱이 새끼하고 고등어가 들어왔네요. 근데 고등어가 새끼인데요? 아고, 멸치만 하네. 근데 멸치, 멸치인 줄 고등어도 들어왔네요. 계속 해보겠습니다. 고등어 나올 수 있겠네. 걸었습니다. 아하, 드디어 전어가, 아하, 드디어 이제 전어가 올라옵니다. 한 십오 분 정도 됐죠? 한 십 분, 십오 분 되니까 드디어 이쁜 전어가 올라옵니다. 역시 이 맛이지. 집어해갖고 전어 잡아야죠. 잘 나옵니다.
자, 입질 왔습니다. 벌써. 전어, 고등어. 아이고, 근데 고등어 점점 씨알이 커지는데요? 고등어가 씨알이 점점 커집니다. 어허, 좀 기대해 볼까요? 일단 놔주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씨알이 큰 놈들인데 전어 같은데, 전어? 그지? 전어지 저거. 그래, 전어떼가 들어왔네. 드디어 전어떼가 들어왔네요. 어, 근데 씨, 아, 씨알 여긴 진짜 커. 씨알이 삼 점이다 또 이거. 어우, 씨알 보셨나요? 씨알이 삼 점이다. 와, 여긴 진짜 커. 손맛 죽입니다. 씨알이 커서. 자, 일단 빼자. 너 빼자. 번쩍거리는 전어를 잡자. 근데 너무 씨알이 큽니다, 여긴 진짜. 인간적으로 뻑하면 삼 자야. <laughs> 와, 물고기 대환장이다. 전갱이, 전어, 대환장 파티다. 와, 아이씨, 칠래니까 너무 짜질그란 놈들이. 대환장 파티네. 여기다 묶어놓고 전어 따로 잡자. 아하, 또 물었습니다. 오, 씨알이 너무 커 여기는. 오이, 보이실까요? 이 삼 점이다 전어가. 오이, 들어가. 오, 무슨 전어가 저 고등어만 해요. 정말 큽니다. 아, 무겁고 힘도 좋고 힘도 좋아요. 일단 때가 들어왔을 때 잡아야죠. 자, 걸었습니다. 아이고, 제가 얘기했죠. 아까 뱅에돔 새끼가 빠글빠글하다고. 보이세요? 이게 그 뱅에돔입니다. <laughs> 카카카카 뱅에돔 새끼. 아, 이쁩니다. 빨리 놔주겠습니다. 자, 고기들이 또 모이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여기는. 아, 재밌네. 에? 되지. 이렇게 걸죠. 아이고, 또 고등어? 어, 고등어 점점 커집니다. 이제 십오 센티미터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걸었습니다. 어, 이거는 뭔데 달려? 어허, 고등어가 점점 커집니다. 고등어가 이제 곧 있으면 이십 센티미터 되겠는데요? 십육, 칠 정도 되겠는데요? 어, 점점 커지네요. 하하, 재밌습니다. 자, 전어, 이놈의 새끼. 올라오, 아니, 새끼라고 하면 안 돼. 고마운 녀석. 아, 그죠? 잡으러 왔는데, 나, 오우, 이거 또 삼자야, 이거, 이거. 뭐, 전어가 여기는 다 숭어만 합니다. 어머나. 입질이 어정쩡한데, 이렇게 끌어올려야죠, 전어. 아하. 전어하고 전갱이하고 같이. 야, 근데, 아, 전어가 여기는 왜 이렇게 큰 거야? 와. 이게 다, 우와. 뭐 먹고 컸니? 어휴, 보이시죠? 오. 이거 쌍거리 하면 낚싯대 부러지겠는데요? 어허. 입질. 자, 또 고등어가, 요즘 고등어가 쌍거리로 나옵니다. 어하. 고등어들이 쌍거리, 보이실까요? 쌍거리입니다.
자, 들었습니다. 오, 힘 좀 쓰는데. 야, 네가 힘 좀 써봐야 전어지. 오, 많이 쓰는데. 야, 뭐가 이렇게 힘을 이렇게 세게 쓰냐. 어우, 싱싱한 전어. 좋습니다. 아이, 꼬맹이 조사님, 전어 줄까? 전어. 자, 여기 전어 잔뜩 있지?
음,
여기 전어 잔뜩 있지?
네.
다 가지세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봉, 봉투에 담고 줘. 응. 이게 저게 제가 낚시 갔다 와서 낚싯대하고 <laughs> 채비 연결된 낚싯대하고 같이 있던 밑밥통인데요. 제 차 옆에 있죠. 갔다 오니까 낚싯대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밑밥통만 있어요. 이야, 이런 경우가 아닌데, 아니랑 이런 경우가 발생할 줄 생각지도 못했네요. 아, 참, 이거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저쪽 옆에 가면 바로 해경이 있고요. 제 차 블랙박스에도 사람 지나간 거 확인되겠죠. 낚싯대가 짧지가 않아서 사 점 오 미터라. 하지만 그 신고하면 더 이상 낚시 못 하겠죠. 뭐 조서도 해야 되고, 뭐 씨씨티비도 뒤져야 되고, 블랙박스도 뒤져야 되고 그러겠죠. 참 애매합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